제가 오늘 찾은 곳은요, 경상북도 고령입니다. 천육백 년 전 신라, 고구려, 백제와 함께 사국의 시대를 이끌었던 대가야의 도읍지가 바로 이곳 고령인데요. 그래서 이곳에는 찬란했던 그 옛날의 역사와 문화가 고스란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흔적을 따라가보는 대가야 역사기행, 저를 따라오시죠.
가야산 연봉의 푸른 정기와 회천의 맑은 물빛이 서려있는 역사의 고장, 경북 고령. 신비의 고대 왕국 대가야의 중심지였던 이곳에는 눈부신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옛날 우리 조상의 얼과 기상이 깃든 고령. 그 아름다운 역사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고령읍 쾌빈리에 위치한 가야고 마을. 이곳에 대가야 문화를 대표하는 악기가 있는데요. 바로 가야금. 대가야국 가실왕의 명을 받은 악성 우륵이 이곳에서 가야금을 만들었다 하여 유명해진 마을입니다.
저기 가야금도 있는 게 이 동네에는 곳곳에 가야금이 되게 많아요. 왜 이름이 가야고 마을인지 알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가야금이 많은 거 보니까 저쪽에서 가야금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마을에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선율을 따라 들어가 봤는데요.
와, 가야금 소리 좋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가야금 소리 듣고 왔는데 가야금 연주자세요?
아, 연주자는 아닙니다. 제가 가야금을 직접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야고 마을의 현대판 우륵, 중요 무형문화재 제사십이 호 이수자 김동환 장인입니다. 이십팔 년째 가야금과 함께하고 있는 그가 아침부터 찾는 곳이 있는데요. 마당에 빼곡히 놓인 나무판들, 바로 오동나무 건조장입니다. 가야금이 되기 위해선 이곳을 꼭 거쳐야 하는데요.
와, 이게 무슨 나무판이야? 어, 선생님.
예, 예.
아니, 아까부터 뭘 그렇게 자꾸 두드리고 계세요?
아, 얘들이 이제 잘 건조가 됐나, 좋은 소리가 나나 지금 보고 있습니다.
된장만 묵히나요? 좋은 가야금이 되기 위해서는 나무도 묵혀야 제맛입니다. 햇빛, 눈, 비바람을 몇 년이고 맞으며 견딘 오동나무. 그 풍파와 맞서 싸워 이겨내야만 소리도 견고해집니다.
지금 북소리처럼 들리는 게 있어요.
어.
지금 오동나무가 많이 있죠?
네.
이 중에 진짜 좋은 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이 많은 것 중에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연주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악기가 그 정도밖에 안 나와요.
잘 삭힌 오동나무를 찾았으면 이제 판을 깎을 차례입니다. 단순한 대패질 같지만 섬세한 기술과 요령이 필요한데요. 판을 잘 깎아야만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와, 이제 다 된 거예요?
예, 지금 예, 울림판만 다 됐습니다. 보통 공정이 한 이백여 공정이 돼요.
여기까지요.
예, 예. 그리고 손질이 천 번 이상 가야지만 가야금 한 대가 완성이 됩니다.
천 번의 손길을 거쳐야만 태어나는 가야금. 이렇게 판을 깎고 나면 명주실을 엮어 헌을 만드는데요. 모든 것을 옛날 방식 그대로 고수한 가야금이 완성됩니다.
와, 이렇게 해서 드디어 가야금이 완성이 됐네요.
예, 예, 맞습니다.
와, 근데 가야금은 이렇게 소리를 낼 때 빛을 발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소리 한번 연주해 주세요.
아, 저는 이제 제작하는 사람이고요. 진짜 연주는 따로 가서 배우셔야 돼요.
여기까지 와서 가야금을 안 배우고 지나칠 순 없겠죠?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세요.
네, 가야금을 좀 배우러 왔는데요.
예, 잘 오셨습니다.
근데 저 같은 초보자도 가야금을 칠 수 있어요?
예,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뭐 숫자 알고 한글만 안다면 다 합니다.
숫자와 한글만 알면 가야금을 배울 수 있다?
줄현자 베개 치매가 현침이라고 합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아, 네.
정말 숫자와 한글로 된 악보가 딱! 쉬운 악보 덕에 초보자들도 금방 배울 수 있었는데요.
팔, 칠, 팔.
악보 보랴, 가야금 뜯으랴, 저도 열심히 배웠습니다.
아, 잘하셨네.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음.
이렇게 악보에다가 숫자로 적어놔서 저 같은 초보자들도 숫자만 보면은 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아무리 어려도 상관없습니다. 노인네들도 다 배울 수 있고 유치원생들도 다 배울 수 있습니다. 아주 쉽게 해놨죠.
우와.
기본기를 익혔으니 이제 농현을 배워볼까요? 농현이란 왼손으로 줄을 짚어 여러 가지 장식음을 내는 기법인데요.
간단하죠. 튀기는 보세요.
이상하게 저는 손보다 머리가 흔들흔들 춤을 춥니다.
아, 이거, 이, 이, 이거, 이건가요?
어, 손만 흔들면 되지 머리를 내려 흔들 필요는 없고, 예, 찾아 손만 이렇게 두세 번 흔들어 주세요.
아, 근데 머리를 흔들어야지, 음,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어, 뭐, 머리는, 머리는 어두 흔들 필요 없습니다. 시작. 아리랑, 아리랑, 시.
농현도 배웠겠다. 우리 민족의 한이 담긴 민요 아리랑을 한 곡조 뽑아봤습니다.
쉽죠? 오, 잘하신다. 금방 봐라. 오 분도 안 돼, 다.
가야금의 선율을 뒤로하고 찾은 곳은 고령읍 지산리에 위치한 고분군입니다. 이곳에는 그 옛날 대가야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
평지에 띄엄띄엄 놓인 다른 지방의 무덤들과 달리 능선을 따라 칠백여 개의 무덤들이 이어지는 것이 고령 고분군의 특징입니다.
여기도 볼록, 저기도 볼록. 이 무덤들이 옛날 대가야의 왕들의 무덤으로 추정이 되는 고분들인데요. 신기하게도 이 수십, 수백 개의 고분들이 이렇게 산 능선을 따라서 이렇게 쭉 이어진다는 거거든요. 정말 거대하지 않아요? 와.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을 온 듯 대가야인들의 숨결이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멋진 고분을 체험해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우와. 무덤 안에 이렇게 많은 게 묻혀 있었어. 와.
대가야 박물관 내에 위치한 대가야 왕릉 전시실 제사십사 호 고분을 그대로 재현해놨는데요.
여기가요, 아까 밖에서 봤던 그 고분 안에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왠지 무덤 안에 들어왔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등골이 좀 오싹한 게 으슬으슬하기도 한데 이 큰 무덤 안에 대체 어떤 게 들어있는지 되게 궁금해요.
대가야 무덤의 가장 큰 특징은 순장묘. 국내 최초로 확인된 대규모 순장 무덤이기도 한데요. 현재의 삶이 죽어서도 다음 생에 그대로 이어진다는 믿음으로 순장 문화를 중요시 여겼다고 합니다. 또한 무덤의 구조와 축조 방식, 당시 유물들을 통해 옛날 대가야인들의 생활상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 사람씩 또는 두 사람씩 뼈가 넣어져 있었던 거죠.
땀나요. <laughs> 좀 오싹했죠. 실제 무덤이라면 제가 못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모형이니까 이렇게 체험할 수 있다는 거, 간접 체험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괜찮았습니다.
이번엔 지나온 대가야의 변천사와 그들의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역사관을 찾았습니다.
옛날 방식 그대로 철 생산하는 모습을
그 중에서도 대가야가 문화 발전을 할 수 있는 데는 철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철의 생산과 유통 덕에 대가야는 국력을 키우고 고대 국가로 발전할 수 있었는데요.
철광석을 가져와서 여기에서 녹여야 쇳물이 녹아 나오죠. 철광석에 탄소 성분이 녹아 들어가는데 너무 많이 녹아 들어가면 단단해서 내리치면 깨어지겠죠.
어, 네.
그거를 흡수할 수 있는 그 부분에는 단단하게 하고 조금 부드럽게 하는 인성과 강성이 동시에 이루어냈다는 건 대단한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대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자 최첨단 기술이었던 철기 문화. 그 당시 뛰어난 철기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대가야는 철로 못 만드는 것이 없었는데요. 게다가 철의 왕국이라 불릴 정도로 많은 양의 철을 생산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고령 오일장. 끝자리 사, 구일마다 열리는 고령 오일장은 마침 장날이라 사람들로 북적였는데요. 이때 시장이 떠나가라 울려 퍼지는 소리가 있으니
안녕하세요. 와, 쾅쾅쾅 소리 듣고 왔는데, 근데 요즘에 대장간 보기 힘들잖아요.
할아버지, 아버지, 이제 제가 이제 삼 대가 하고 있는 거지.
삼 대에 걸쳐 칠십 년간 이어지고 있는 담금질. 지금도 천도씨가 넘는 뜨거운 불구덩이에 무쇠를 넣었다 빼 두드리는 옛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또 많이 돌아. 어린이들 가면 요새는
이제 그에게는 철만 있으면 못 만들 물건이 없는데요. 그 세월을 따라온 나이 지긋한 단골 손님도 있습니다.
뭐 필요한 거 사러 한 오십 년 넘지 싶어요.
오십 년 세월을 넘나드는 단골 손님이 있는 이유, 바로 담금질 기술을 가르쳐준 스승이자 이대째 사장님 아버지 이상철 씨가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아이 엄마 그 사또 사또 문이라 나 저 허리가 고장이 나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아버지가 겪은 그동안의 노고를 그 누구보다 잘 알기에 더욱 열심히 움직이는 아들. 할아버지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전통이 헛되지 않게 오늘도 아들은 고령 오일장의 하나뿐인 대장간을 지킵니다.
아침 왔을 때는 팔도 아프고 한데 또 뛰다 보면 또 막 익숙해지니까 또 괜찮아지고 그래요. 전통 방식 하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하나의 문화유산인데 이어나갈 수 있는 데까지 이어나가야 되지.
마지막으로 고령의 맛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
아, 여기서 딸기 달콤한 냄새가 나네. 아.
바로 딸기 농장입니다. 고령에서 딸기를 빼놓을 수 없죠. 추운 겨울 날씨를 이겨내고 탐스럽게 자란 딸기. 딸기 수확에 나섰습니다.
와, 여기는 온통 딸기 천국이네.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제가 딸기가 너무 탐스러워가지고 딸기 맛보러 왔어요.
예, 잘 오셨습니다. 딸기가 많으니까 직접 한번 따, 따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딸기를 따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따가기 위해서 팔부터 걷어붙이고.
가야산에서 흐르는 맑은 물과 비옥한 땅에서 자란 고령 딸기는요, 사십여 년의 역사와 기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 딸기를 보시면 좀 빨갛게 익은 딸기를 따야 되고, 검지하고 중지 사이에 이어서 살짝 손을 잡고 손목에 서랍을 이용해서 탁 제끼면은 똑 소리가 나요.
이건 따도 되는 거죠? 새빨갛게 익었으니까.
예, 예, 빨갛게 따면 돼요. 아, 땡기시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손목에 스냅.
스냅. 오! 와, 진짜 스냅을 이용해 딱 이렇게 하니까 뽁 하고 뽑히네요.
천천히 잡고 이렇게.
과육이 연한 딸기, 그 때문에 몸통을 잡으면 짓무를 수 있어 이렇게 손목을 이용해 사-, 따주는데요. 따다 보니 어느덧 그릇에 가득 찬 딸기들, 먹음직스럽죠?
근데 앞만 봐도 딸기가 진짜 실하죠. 와, 아버님! 근데 딸기가 이렇게 전부 다 큼직큼직하고 새빨개요, 어떡해?
딸기는 봄에 나오는 거지만은 지금 요맘때가 가장 맛있고 당도도 높고 씨알도 굵고. 자, 하나 드셔보세요.
진짜 탐스럽게 생겼어. 음! 뭐세요? 안에 과즙이 음. 아, 달다 달아. 정말 달아요. 와.
겨울에서 봄으로 향하는 이때 더욱 빛을 발하는 고령 딸기. 이렇게 열심히 딴 딸기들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요리를 곁들인다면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먹거리가 되는데요. 딸기하면 생각나는 대표 음식, 바로 딸기잼. 딸기잼을 만들어 볼까요? 우선 딸기를 있는 힘껏 으깨줍니다. 우리 아이들도 손을 걷어붙이고 나섰는데요.
시우야 물컹물컹해. 작은 누나 물컹물컹해.
아이들에게는 산 체험장이 됩니다.
딸기 잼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돼? 얘 수분을 다 이렇게 증발시켜줘야 되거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안 타게 계속 이렇게 저어줘야 돼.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주는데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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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더 빨리. 조심조심.
점점 모습을 드러내는 딸기잼. 드디어 딸기잼이 완성됐습니다.
아, 어때?
맛이 어때?
맛있어요.
저도 한 입. 와. 맛있어요. 딸기가 두 배로 달아졌어, 진짜.
이번엔 쿠키 만들기에 나섭니다. 으깬 딸기를 넣은 반죽을 곱게 펴주는데요. 쉬운 요리법에 아이들도 금방 따라하죠. 각자 원하는 모양의 쿠키를 찍어내고 장식을 한 뒤 예열된 오븐에 십오 분 동안 구워줍니다. 노릇노릇 아주 맛있게 구워지고 있죠? 그렇게 아이들의 정성과 고령 딸기가 들어간 쿠키 완성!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딸기 간식이 한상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네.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딸기. 이 딸기에는 피로회복, 피부 미용에 그만인 비타민씨가 무려 레몬의 두 배, 사과의 열 배나 들어있는데요.
커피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요.
여기서 끝이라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어머니의 비장의 무기 딸기 백설기.
요거는 딸기를 건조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쌀가루에다가 딸기를 녹아가지고 이렇게 찐 거거든요.
아,
드셔보세요. 맛있게.
딸기잼 맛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건포도 같은 맛도 나고.
예.
제철 맞은 고령 딸기로 만든 요리들, 오순도순 가족과 함께하니 마음까지 따뜻해집니다.
아, 진짜 오늘 함께해서 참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역사가 살아있고 또 맛있는 딸기도 있는 고령으로 놀러오세요.
옛 대가야의 아름다운 숨결이 살아 숨쉬는 고령. 그곳은 신비로운 가야금의 선율과 함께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찬란한 역사들을 들려줬는데요. 새빨갛게 잘 익은 딸기처럼 빛나는 고장 고령. 그 살아있는 역사가 당신을 부릅니다.